예. 돈병철이가, 예?
예, 돈병철이.
돈병철이가 이건희가, 예?
아, 이게 병철이 아들.
어, 자, 다리 들어봐요. 더 들어요. 그렇지. 이건희가 삼성 지주잖아.
그러죠.
삼성병원을 만들었잖아.
예.
삼성병원을 만드는데 여기 와서 치료받으면 의사들은 뭐라 그랬어? 창피하잖아.
창피.
아니, 병원을 차린 사람이 어떻게 이런 걸 받느냐. 이게 말이 안 되거든. 그러니까 못 받으러 오는 거야. 불쌍한 거요, 그것이.
음.
그래 안 그래요?
예.
아,
나만 이렇게 겸손히 와서 받아야지.
그럼. 자, 이제 십오 분짜리를 찍어야 돼. 십오 분 넘으면 안 돼. 자, 방구가 뿡뿡 나왔는데 지금 어떻다고?
조금 낯선 것 같아.
조금 나선 것 같아?
예. 근데 다는 아직 안, 아니에요.
아, 다는 아니고.
예.
아, 그렇지. 이제 삼 일 지났는데 다 나을 수가 없지. 근데, 어, 잠을 그렇게 옆으로 꼬부랑꼬부랑 자면 안 된다니까. 잠을 바로 자야 되지. 이게 숨을 쑥 내쉬어. 쑥 내쉬어요. 예. 생각해봐. 칠십칠 세 된 할머니를 갖다가, 어, 육십 세 된, 어, 아가씨로 만들어주는데 글쎄, 그게, 그게 보통 이야기겠어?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음.
야.
그래도 방, 어, 방구가 뻥뻥뻥뻥 나왔댔는데 방구가 지금 많이 그래도 달라졌잖아.
누가 육십 대를 봐준대요? 누가 봐준대요?
그래 안 그래요?
조금 낯서졌어.
어, 조금 나을 정도가 아니지. 자, 불면증이 있다는 소리는, 불면증이 있다는 소리는 이 상체 부분에 몸을 피곤하게 많이 가지고 있다 이 소리요. 그러니까 몸이 많이 막혔다. 혈이 막혔다. 그래서 몸을 풀어줘야 돼. 이게 막혀 있는 걸 풀어줘야 돼. 오마, 오메, 옳지.
아이, 아파라.
자꾸 풀어줘야 돼. 예. 가만히 놔둬가지고, 어, 좋아지는 법은 없어. 가만히 놔두면 자꾸 염증이 생겨. 그러니까 자꾸 풀어줘야 돼. 예. 옳지.
<laughs> 어깨 자꾸 도망가지 말고. <laughs> 손 쫙 펴. 그렇지. 이렇게 빨래를 잘 해줘야 돼. 아들이 땅만 샀다 그러면 그냥 오늘 논하네.
그러지.
그거 와서 이게 와서 어, 치료받고 몸 좋아지고 아들 땅 사고 어, 또 교회 다닐 수 있어서 구원받을 수 있고, 참 정원장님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좋은 거 아니야?
아들 땅. 정원장 때문에 덕받지.
예.
그 좋은 땅을 만났어.
그래 좋은 땅을 만나고 이렇게 좋은 치료를 받을 수가 있고.
아, 근데 이, 이 팔목이 엄청 아프더라고. 이 팔, 여기, 여기.
예, 이 팔목에 지금 칠십 년 동안 이 팔목을 가지고 일을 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걸 풀어줘야 되는데 이걸 안 풀고 사는 거야.
아휴, 아유, 아파라.
예. 그걸 풀어주고 살아야 된다고. 그래 안 풀어주고 사니 전부 다 골병이 드는 거야. 이게 너무 일 많이 하지 말어.
그만해야 되겠어. 이거.
그거 아프다고 안 하면 일 못 해요.
손, 손만
어?
너무 아파.
자, 그래도 해야 돼. 자꾸 해야 돼. 아니 이제 자꾸 할수록 이제 껴름이 나나? <laughs> 어. 자, 어?
거기는 덜 아프네. 거기는 덜 아파.
어.
저 손목에, 손목 이런 데가 그렇게 아프네.
그렇지. 이제 조금 조금씩 덜 아프게 하면 돼. 여기가, 어?
예.
결혼해가지고 오십 년 동안 이제 써먹은 거 아니야.
예.
어, 결혼해가지고 몇 년 됐어요?
오십일 년.
오십일 년?
예.
그거 봐. 오십일 년 동안 얼마나 고생 많이 했노. 영감 먹여 살리려고 영감 일도 안 하는데. 그래 안 그래요? <laughs> 그렇지? 영감 일도 안 하는데 그거 먹여 살리려고 일을 얼마나 많이 했겠노.
영감이 날 먹여 살렸지.
일 안 했다며. 돈도 못 벌었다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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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은 했지.
어, 일을 했는데 돈을 못 가져왔어?
예, 예.
그럼 돈은 누가 벌었어? <laughs>
놀고는 안 살았지.
어, 일은 했는데 돈을 많이 안 가져왔어. 그렇구나.
돈 들어가, 도로 들어갔어.
<laughs>
그 자기 밑으로 도로 들어가고.
돈을 벌어가지고 자기 밑에 도로 들어가 버렸어?
도로, 도로 들어가고, 도로. 재투자, 재투자.
<laughs> 아, 돈을 그렇게 못 벌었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아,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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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멍이 다 들었더라고요. 오른, 오른 손목에.
아, 멍이 들었다가 멍이 없어지는 거야.
성, 손. 주, 손, 오른 엄지손가락 있는데 멍이 들었어.
그러니까 진짜 아들이 돈 주고 갔잖아. 한 줄 동안 더 있다 가시라고 가지 말라고 그랬잖아. 어때? 안 그런 방법이 좋지 않을까? 그, 그래도 보름은, 어? 장로님이 그,
아야! 아야, 아, 아파서 도망갈 거야.
<laughs> 장로님이 지금 금식하고 있는데. <laughs> 아니, 보름은 금식을 해야지. 사십 일 금식하니까 너무 좋더라고.
사십 일에서 봤어요.
오, 내 사십 일 해봤어.
와, 대단하다.
용, 용인 있을 때. 대단한 거 아니여.
사십 일 어떻게 금식한대요? 예수님 따라서 했어요.
에이,
예수님 사십 일 금식했잖아요.
에이, 예수님은 금식이고 우리는 절식이에요. 우리는 물을 먹잖아. 예수님은 물 안 드시고 하는 게 금식이야. 우리는 절식. 우리는 물 안 먹으면 일주일 하면 죽어. 무슨 말인지 알아요?
사십 일을 물만 먹고 했어요?
그렇지. 물만 먹고 하는 건 그거는 절식. 절식은 하기 쉬워요. 절식은 있잖아. 일주일만 지나면은 막 일 년도 하고 싶어. 밥을 안 먹으면 그렇게 편해. 밥을 안 먹으면 얼마나 편한데. 그리고 몸에 병이 많은 사람은 금식을 하면 좋아. 한 달씩. 사십 일 금식하면 얼마나 좋은데. 자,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지금 앞 종아리를 밟고 있잖아. 그지? 앞 종아리를 밟으면 심장이 좋아지고 폐가 좋아지고 간이 좋아지고 이 몸이 다 좋아진다고.
아이고, 그전보다 덜 아프네.
덜 아프지?
예.
그거 봐. 오늘 사일체인데, 어, 사일체인데 이렇게, 이렇게 이제 사람 만들어 준다니까.
어저께까지는 막 아팠는데.
그렇지? 훨씬 덜 아프지?
덜 아파요.
그래, 뭐. 그러니까 나 한 줄 더 있어. 알았지?
예?
한 줄 더 있어.
아유,
뭘 또 가기를 간다고 그래.
아유, 가야 돼.
집에 가봐야 먹을 것도 없네.
너무 아, 너무 아파서 도망갈 거야.
<laughs>
아이고, 손목, 아야,
이 다리를 자꾸 밟아주면 몸에 기운이 생겨서 어떤 병도 없어져.
아야, 아야,
근력이 생기잖아. 응.
아야.
이명도, 이명도 청각장애도 이 다리를 자꾸 밟아주면 이명 청각장애도 없어져.
우리 엄마보다 밟아주라고 그래야 돼.
아이고, 한번 밟아달라 그래봐. 이거 할 줄 아는가? 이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애가 이렇게 가르치지.
아이고, 아무리 가르쳐줘도 안 돼. 나인데, 나인데 일주일 동안 딱 교육받으면 할 수 있어.
아야, 아야.
예. 이게 뭐 밟으니까 아무나 밟는 것 같으지?
예.
안 그래요.
아유.
예, 안 그래요. 이게 기술이 아주 어 진짜 아주 멋진 기술이 이 안에 들어있어.
아야. 아야.
음.
아, 아, 근데 어저께보다 훨씬 안 아프네요.
그래 봐. 일주일 지나면 있잖아. 아니에요. 왜 이제 안 밟아줘요 그래. 더 세게 밟아 그래. 예.
정말.
어, 일주일 지나면 자꾸 더 세게 밟으라 그래.
아유, 아파. 아!
<laughs>
아! 아야!
이건희도 받아보지 못하는 거 받는 거야.
맞아, 이건희도 못 봐.
그럼 이건희도 못 받아보는 거 받는다고.
아야! 아야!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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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자, 배를 밟아주지, 그 다음에 허벅지 밟지, 앞, 아니 그러니까 허벅지도 밟고 앞 종아리 밟으면 어, 병들이 다 도망가 버려.
<coughs> 허벅지를 안 밟았거든?
이 싱싱해 건강해지기 때문에 병들이 다 도망가 버린다고. 허벅지를 안 밟았어?
한 번도 안 밟았어.
한 번도 안 밟았어?
예.
이제 오늘 한번 밟아보자. <laughs> 아프다 그러지 마.
아,
여기 밟으면 좋아. 아주 시원하게 좋아.
아, 아야, 아야.
음. 그, 아야, 그거 가면 도망가면 안 돼. 가만히 있어야 돼.
아, 아야, 아야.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아유.
옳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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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파, 아야.
<laughs>
돼지 뭐, 돼지 먹다 소리.
자, 손가락. 손가락 밟아주니까 시원하다고?
예.
어,
아니, 이, 엎어놓고 밟을 때 엄청 시원해요.
어.
엎어놓고 밟을 때.
자, 여기도 밟고, 그 다음 엎어놓고 밟고 이래야 돼.
예. 예. 아씨,
얼마나 시원해. 그지?
시원해.
살만하지?
예.
아, 칠십칠이 지금 육십으로 만들고 있다니까.
예. 아유.
아들이 그러잖아. 아유, 우리 엄마 육십 되겠다 그러잖아. 자, 이제 손 엎어봐. 그렇지.
어, 엄청 시원해. 안 아파.
어, 시원해. 얼마나 좋아.
아, 시원해.
어. 누가 이런 남편이 어디 있어.
그래.
예.
시원해.
<laughs> 어떤, 어떤 분이 그래. 내 남편보다 훨씬 낫다. <laughs>
<laughs>
얼마나 시원하게 좋아, 그지?
엄청 시원해요, 여기는.
응. 자, 여기가 엄청 시원하다는 소리는 앞으로 모든 몸이 이렇게 시원하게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미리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요?
그럼. 그러니까 한 달 동안 받으면 돼. 가지 말고. 알았지? 저, 저 기부, 기부 헌금 안에다가, 어, 기부 헌금 통이 있어.
기부? 여기가?
응. 우리 집에는, 음, 와서 치료받는 사람들은 기부금에다가, 기부 헌금함에다가 기부를 하는 거야, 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그거. <laughs>
기부는 자원해서 해야지 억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아이, 그렇지. 자원해서 하지.
아따 시원하다.
어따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해.
그러면 이제 기부,
이거는 진짜 요 손을 엎어놓고 하는 건 엄청 시원해.
예.
손가락 있는 대로 할수록 더 시원해.
예. 그러면 이제 기부금을 좀 내는 거야. <laughs>
아야, 아야.
예. 얼마나 시원한지. 손가락이 시원한 것처럼 나, 나중에 다리도 앞종아리도 시원해지고 뒷종아리도 또 시원하게 밟으면 좋아. 뒷종아리도 시원해지고 팔도 시원해지고 이렇게 하면 몸이 그냥 날아갈 것 같이 좋아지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예. 이렇게 좋은, 응, 기술을 가지고 열심히 해주는데 효과가 없으면 되겠어?